진우설준의 진우 오늘 트와이스
설준입니다. 컴백했다. 네, 그래서
오늘 뮤비 리액션 해보려고 합니다.
네, 근데 지금 시간이 좀 늦은 시간이어가지고 저희가 네, 그래서 최대한 리액션 하고 싶은데 참고
아버님이 주무세요. 아빠? 참고 아빠?
억제하면서 최대한 아버지가 안 깨게 리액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됐죠?
지금 설레가지고 아직 한 번도 안 봤어요.
네. 진짜 한 번도 안 봤어요.
빨리 보고 싶거든요.
갑니다.
아, 나 이런 분위기 너무 좋아.
지금 하늘 구름색은 트로피칼해. 저 태양 빨간 빛이 두불 같아. Oh, tell me I'm the only one, babe. I fancy you, I fancy you, fancy you. Strangers 이끌에 넌 장미 같아. 괜찮아 정도는 겁나지 않아. 더 세게 꼭 잡아 take my hand. 좀 위험할 거야, 또 위험할 거야, baby. 달콤한
아씨, 멈추지 말라고. 아, 닥쳐, 멈추지.
초콜릿 아이스크림처럼 녹아버리는 지금 내 기분 so lovely. 깜깜한 우주 속 가장 반짝이는 저별 저별 그 옆에 큰 네가 거긴 나 fancy you.
저기도 같아요.
와, 미쳤나.
아무나 원하지 않아. Hey, I love you.
개미쳤네?
그래 너 fancy you.
와, 단발이 이번 중간에 잘랐나봐.
꿈처럼 행복해도 돼. 'Cause I need you.
저번에는 이거 잘랐거든요?
Fancy you.
요번에 또
누가 먼저 좋아하면 어때?
와, 이거 장발, 장발.
Fancy you. 지금 너에게로 갈래. Fancy baby. 난
와,
반칙 아닙니까?
와, 미쳤다. 미쳤다. 기다려봐봐.
와, 다현.
와, 이거 기다려봐. 나봐. 와,
반대야. 와, 다현.
오, 아빠 빨리 틀어봐.
말 아무것도 못하네. Oh my mayday. 이러다 큰일 날 것 같은데. Bang bang 머리가 홀리듯 시대.
와, 작정했네, 이번에 뮤비.
어쩌면 좋아 이게 맞는 건지 몰라. SOS Dream 너란 바다에 잠수함이 돼. 매일 birthday 달콤해 너와 나의 판타지.
아, 계속.
Dream dream 마치 꿈 같아보 거집어봐. 요즘 날 상태 메시지 랄랄라 baby.
초콜릿 아이스크림처럼 녹아버리는 지금 내 기분 so lovely.
와, 진짜.
깜깜한 우주 속 가장 반짝이는 저 별 저 별 그 옆에 큰 네 별 거긴 나 fancy you.
와, 이거 지금.
아무나 원하지 않아.
와, 이거 지금 못생긴 애들 개 많이 보겠다.
Hey, I love you.
어?
그래 너 fancy you.
미치겠다.
꿈처럼 행복해도 돼.
와, 씨.
'Cause I need you. Fancy you.
나만 행복하죠?
너가 먼저 좋아하면 어때? Fancy you. 지금 너에게로 갈래. Fancy. 연기처럼 훅 사라질까?
아, fancy.
가득히 담아 두 눈에 담아 생각만으로 포근해져.
아, 깨졌다.
몰래 뒤에서 넌 놓지 않을래.
깨졌어.
거긴 나 fancy you. 아무나 원하지 않아. Hey, I love you.
와, 이거 뮤비 잘 만들었다.
그래 너 fancy you. 꿈처럼 행복해도 돼. 'Cause I need you. Fancy you. 너가 먼저 좋아하면 어때?
와. 오.
Fancy you. 지금 너에게로 갈래. Fancy.
뭐야?
와, 정. 뭐야? 뭐야?
벌써 끝났어?
뭐야? 어?
아빠? 알겠어요, 아빠. 알았어, 이것만 마무리하고 마무리 멘트만 하고.
개미쳤 진짜.
네, 중요한 게 아니라 지금 트와이스 일단 진짜 짱이고요. 뭐라 말해야 된다.
소리 지르고 싶다.
예, 방금 갱 와가지고. 자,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다음에 다른 뮤비로 찾아올게요.
안녕.